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그동안 영상이 좀 뜸했죠. 사실 그동안 운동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운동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뭐 운동도 쉴 겸, 뭐 리뷰도 찍을 겸 이렇게 겸사겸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바로 리뷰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 레벨 1, 2, 3. 마술사가 고른 카드를 관객이 3번이나 찾아냅니다. 이 마술은요, 말, method, 결말까지 모든 게 다 아름답게 짜여져 있습니다. 엄준혁님도 되게 비슷한 말씀을 하세요. 이건 프레젠테이션이 없으면 method가 없고, 이건 method가 없으면 프레젠테이션이 존재할 수가 없다고. 이건요, 하나의 완성형에 가까운 편이에요. 이건 연출하는 마술사도 재밌고요, 참여하는 관객도 즐겁습니다. 제가 만약 실제로 봤다면 이 마술에 참여한다는 게 너무 설레고 떨리고 즐거웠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재밌는 프레젠테이션이거든요. 아쉽지만 이 마술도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관객 자유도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부분은 민스키님이 잘 짚어주세요. 엄준혁님도 잘 설명을 해주시고요. 또 덧붙이자면 뭐 기술이 좀 쉽지 않다 정도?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번 추석 용돈 이미 다 쓰셨을 거잖아요. 엄마한테 뺏기고 뭐 남은 돈으로 뭐 료 마술사님이 빌렛 사고 뭐 아르카나 포인트로 할인 받아도 빌렛은 비싸죠. 이제 진짜 얼마 없을 거란 말이에요. 만약 돈이 없다, 하나밖에 못 산다, 그러면 레벨 1, 2, 3 사세요. 만족도 별 5개, 난이도 별 3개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들어가는 기술이 누군가한테는 좀 만만치 않을 거예요. 물론 다 설명하긴 합니다. 하지만 정말 간단하게 설명하세요. 따라서 웬만하면 기술은 다른 lecture를 통해서 좀 갖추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본인이 cull을 할 줄 안다? 뭐 그러면 하세요. 만약 뭐 cull은커녕 나에게 뭐 무슨 secondary조차도 버겁다, 그러면 Upham Reverse 하세요. Upham Reverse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Upham Reverse. 마술사가 카드를 하나 빌립니다. 관객이 손으로 계속 덮고 있어요. 마술사는 본인의 카드를 하나 꺼냅니다. 관객이 카드를 하나 골라요. 신호를 주면 빌렸던 카드 속에서 카드 한 장이 뒤집어집니다. 그 카드는 고른 카드와 일치하죠. 저 처음 보고 전혀 몰랐어요. 두 번째로 감상하고 나서야 설마 그렇게 하는 건가? 추측할 뿐이었습니다. 확신은 못했어요. 해설을 보고 나서야 와, 진짜로 그거였을 줄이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제가 뭐 추리가 뛰어나다는 게 아니에요. 마술을 좀 했다 싶은 사람도 이렇게 금방 떠올려내기가 힘든데 설마 관객이 이런 방법을 뭐 떠올리기나 할 것이냐는 거죠. 순진무구한 동작 속에 아주 트릭을 숨겨놨어요. 저는 이런 거 보면 발칙하다고 하거든요. 아, 물론 칭찬의 의미죠. 카드를 뒤집는 동안 마술사는 빌린 카드에 손도 안 대요. 그리고 루틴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더 있어요. 하지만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반전 영화를 추천할 때 가끔 실수하곤 해요. 야, 이거 마지막에 반전 있다? 그게 진짜 대박이야. 아시죠? 이런 말 자체가 이미 스포예요. 제가 그래서 스타워즈랑 식스센스를 아직도 안 봤어요. 뭐 그냥 보기가 싫더라고요. 최고의 반전 영화 식스센스 이따구로 자막 내보내는 방송사들 다 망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리뷰를 보고 식스센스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께는 좀 죄송하게 됐네요. 뭐 어쨌든 뭐 Upham Reverse lecture 뒷부분에 뭐 딱히 뭐 반전 같은 게 있거나 하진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가치 있게 볼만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감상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선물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레벨 1, 2, 3와 함께 1순위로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아, 참고로 Upham Reverse 왜 그런 이름이 붙었는지도 설명해주세요. 만약 PH님이었다면 뭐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뭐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궁금해하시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마 1023도 뭐 제목 관련해서 뭐 그런 뉘앙스로 적혀있을걸요. 뭐 안 사고 안 읽어봐서 저도 뭐 확신은 못해요. 아무튼 만족도 별 5개, 난이도 별 1개입니다. 세 번째, Ian's Fabulous Aces. 카드를 관객과 함께 잘 섞습니다. 잘 섞인 덱에서 마술사는 4장의 에이스를 찾아냅니다. 첫 번째는 손기술로, 두 번째는 아칸으로, 세 번째는 체인지로, 마지막 에이스는 심지어 상자에서 나오게 됩니다. 구조를 보면 점점 더 어렵게 보이도록 설계했구나, 그게 딱 보입니다. 당연히 lecture에서도 설명을 해요. 아마 어떤 사람들은 베리에이션 한답시고 체인지를 먼저 하고 그 후에 아칸을 할지도 모르겠어요. 왜?
마카는 나의 필살기니까 아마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베리에이션이 아니라 베리나이션입니다. 어차피 제 채널 남자 100%라 이런 드립도 괜찮아요. 생각해보세요. 마카는 확률상 가능한 현상이고 체인지는 불가능한 현상입니다. 뭐가 더 신기한 현상이겠어요? 둘을 같이 한다면 당연히 체인지가 나중이죠. 그리고 이거 노멀 덱으로 하는 마술입니다. 근데 마지막 에이스가 상자에서 나온다고 했죠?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테지만 아, M3 카운트 들어가겠구나 하실 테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설마 뭐 또 다른 대단한 방식으로 카운트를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정말 단순한 거예요. 사실 어떤 면에서 M3 카운트를 안 하는 거 자체가 이미 대단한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옛날에는 M3 카운트 정말 애용했어요. 정말 오만 가지가 가능하거든요. 뭐 3장으로 4장인 척하기, 뭐 에이스 4장 뭐 전부 있는 척하기, 뭐 카드 순간이동, 뭐 체인지, 정말 말 그대로 오만 가지가 가능합니다. 근데요, 그 마술 기술이 갖춰야 할 덕목 1순위는 바로 자연스러움입니다. 근데 M3 보세요. 그 자연스러움을 제물로 바치고 그 외 부차적인 효과를 특수 소환한 케이스예요. 이렇게 카드 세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엄마 식탁에 A4 용지 있어? 어, 있어. 혹시 몇 장이야? 보자. 하나, 둘, 셋. 세 장 있어. 우리 엄마 안 그래요. 뭐 또는 엄마 나 배고픈데 그때 사왔던 호두 과자 몇 개만 먹자. 어, 그래, 몇 개 먹을 건데? 난 4개? 그래 아들. 하나, 둘, 셋, 넷. 자 아들 맛있게 먹어. 이런 엄마 없어요. 이야기가 좀 샜는데 아무튼 M3는 언제나 만년 2등짜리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 M3 카운트 신경 좀 쓰는 사람들 보면 언제나 같은 말을 달고 삽니다. 이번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2등짜리 기술은 어쩔 수 없죠. lecture에서 보면 엄준혁님이 M3 카운트 하셔도 되고요, 제가 실제 연출하신 대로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되게 착하게 말씀하시던데 아마 M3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엄준혁님이 뭐 저랑 같은 생각이라서 M3를 채택하지 않으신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M3를 하지 않아서 저는 좋았습니다. 만족도 별 4개, 난이도 별 2개입니다. 아마 M3 썼다면 별이 3.5개가 됐을 수도 있어요. 네 번째, Bold Cull. 관객이 카드를 하나 고릅니다. 오스피드를 할게요. 신호를 주면 카드 박스 위로 순간이동합니다. 다시 카드를 덱 속에 넣고 신호를 줍니다. 이번에는요, 한 장이 아니라 5카드 4장이 전부 박스 위로 이동합니다. 뭐 무슨 컬이길래 그러지? 했는데 연출 영상을 보고 이해했습니다. 아, 이거는 컬이 맞아요. 대부분의 카르투 박스에는 팜이 들어갑니다. 이 마술에도 당연하게도 팜이 들어갑니다. 세 번이나요. 팜 못하는 친구들 보면요, 엄지가 이만큼 나와서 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요, 있는 게 아니라 많아요. 팜을 정식으로 배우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마술은요, 팜 잘 못해도 돼요. 엄지 막 있다고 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 마술에서 배울 건 팜이 아닙니다. 오히려 offbeat 그리고 misdirection이기 때문이에요. 그쪽 방면으로 많이 느끼시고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마스터마 셔플 팁도 알려주십니다. 4분 15초부터 거의 2분 동안만 지나가듯이 설명하시는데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대박 꿀팁입니다. 만족도 별 4개, 난이도 별 3개입니다. 다섯 번째, Anti Shuffle. 관객이 카드를 하나 고릅니다. 그리고 덱 맨 위에 두죠. 관객이 카드를 섞어요. 근데 섞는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이제는 마술사가 관객이 섞었던 순서 반대로 섞어서 카드의 상태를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말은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듯이 골랐던 카드가 덱 맨 위에 되돌아와 있습니다. 다칼로 소 잡는다? 라는 표현을 쓰세요. 정말 말 그대로 트릭은 정말 쉬운데요. 그 트릭으로 성취하는 것이 정말 대단한 걸 표현해냅니다. 콜렉션 5개의 마술 중에요, 난이도가 가장 쉬워요. 다른 건 뭐 죄다 뭐 중상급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이건 정말 초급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이 마술은 카드 한 장으로 모든 걸 커버하려고 하거든요. 저에게 있어서는 설득력이 좀 부족한 마술이라고 느껴졌어요. 제 경험상 카드 한 장의 위치를 트래킹하는 연출을 하면 잘 믿어요. 심지어 똑똑하고 관찰력 좋은 사람들이 훨씬 잘 믿어요. 야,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근데 이게 훨씬 더 대단한데? 라고 하면서요. 우리는 그냥 포스하고 트래킹하는 척만 하는 건데도요. 하지만 이 마술에서 전달해야 할 것은 겨우 카드 한 장 트래킹이 아니에요. 모든 배열을 완전 처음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걸 믿게 만들어야 합니다. 쉽지 않아요. 관객이 100% 믿기 힘들어요. 만약 제가 단점을 커버하려고 했다면 책을 쓰지 않았을까 합니다. 하지만 이 lecture는 단점으로 끝나지 않아요. lecture를 잘 보면요, 그 부족한 설득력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꽤 많이 해요. 관객이 봤을 때는 어떤 식으로 생각할까? 관객에게 내 모습이 어떻게 보여질까? 를 고민한 흔적이 너무나도 잘 엿보입니다. 다른 것도 그렇지만 이 lecture에서만큼은 철저히 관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측면이 아주 강해요. 여러분이 Anti Shuffle을 사면요, 마술을 사는 게 아닙니다. 엄준혁은 무슨 생각으로 마술을 할까? 엄준혁의 생각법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Anti Shuffle 마술을 알려준 그대로 따라하기만 한다면 여러분은 그냥 손해입니다. 대신에 여러분이 구매한 생각법을 다른 마술에도 하나둘씩 적용해보세요. 그때부터 이 lecture는 흑자가 되어줄 겁니다. 비싼 돈 주고 구매했잖아요. 이득을 남기고 말고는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만족도 별 3개, 난이도 별 2개입니다. 그리고 lecture 통틀어서요, 민스키님도 정말 중간중간 질문 잘 해주세요. 이미 알고 계시면서도 보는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는 연출적 디테일들을 많이 짚어서 질문해 주십니다. 덕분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눈치채셨을지도 모르지만 리뷰한 순서가 제가 추천하는 순서입니다. 또는 제 취향 순서이기도 하죠. 이거 리뷰 끝나고 나니까 이게 리뷰인지 아니면 그냥 하고 싶은 말 씹어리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해보니 후자에 가깝네요. 그럼 저는 또 언젠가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